캄보디아 부부사기단 스캠 사기 혐의를 받는 한국인 일흔세 명이 국내로 강제 송환됐습니다. 정부는 엄정한 수사와 함께 범죄 수익 환수 등도 신속히 추진할 방침입니다. 문기혁 기자입니다.
캄보디아 범죄 한국인 조직원들이 수갑을 찬 채 인천국제공항으로 들어옵니다. 캄보디아를 거점으로 우리 국민 팔백육십구 명에게 스캠 사기 등을 벌여 약 사백팔십육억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는 일흔세 명이 전세기를 타고 국내로 강제 송환됐습니다. 지난 시월 예순네 명에 이은 대규모 송환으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이들은 대한민국 영토에 해당하는 전세기에 타자마자 체포됐으며 국내 송환 후 관할 경찰관서 등으로 각각 압송돼 조사를 받습니다.
엄정한 수사는 물론 범죄 수익 환수 등 피해 회복을 위한 후속 조치도 신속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캄보디아 부부 사기단으로 불리는 두 명도 이번에 송환됐습니다. 이들은 로맨스 스캠 사기로 우리 국민 백네 명에게 약 백이십억 원을 편취한 혐의를 받습니다. 딥페이크를 활용해 가상인물을 만들고 채팅 앱을 통해 이성에게 접근한 뒤 투자 사기를 벌인 혐의입니다. 이들은 지난해 캄보디아 현지에서 체포됐다 사 개월여 후 석방돼 성형수술 등으로 신분 세탁을 하며 도피 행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캄보디아 정부의 범죄인 인도를 청구하고 신속한 송환을 추진했습니다. 현지의 담당 검사 등을 파견하고 동남아시아 공조 네트워크 등을 활용해 캄보디아 정부와 법원의 범죄인 인도 승인 결정을 이끌어냈습니다.
향후에도 초고가 범죄 특별대응 티에프와 협력하여 국민의 민생을 침해하는 캄보디아 등지의 스캠 범죄 단지의 범죄인들을 끝까지 추적하여 송환할 것이고.
정부는 국제사법 공조를 통해 캄보디아 범죄단지로 유출된 것으로 파악되는 부부 사기단의 범죄 수익도 동결 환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티비 문기혁입니다.